오늘의 준비물은 이겁니다. 노트, 파란색, 검은색, 빨간색 펜. 오늘 우리가 배울 내용은 제삼 강 감수 분열입니다. 교과서 백육십팔 페이지에서 백육십구 페이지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일. 감수 분열. 감수 분열이란 정자와 난자와 같은 생식세포를 형성할 때 일어나는 세포 분열을 말합니다. 이때 감수 분열이 일어나면 염색체 수가 반으로 감소합니다. 그럼 염색체 수가 반으로 감소하는 감수 분열 과정을 그림으로 알아볼게요. 감수 분열은 감수 일 분열과 감수 이 분열로 연속해서 이 회에 걸쳐 일어납니다. 먼저 감수 일 분열 과정을 살펴볼게요. 체세포 분열과 마찬가지로 분열 전인 간기는 세포 분열 준비기로 핵 안의 염색사의 복제가 일어나면서 유전물질이 두 배가 됩니다. 이때 간기에서는 핵막은 관찰되지만 아직 염색체는 관찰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세포 분열 준비가 끝나 전기가 되면 상동 염색체의 접합체인 이가 염색체가 출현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가 염색체를 분리하기 위한 방추사가 나타나며 핵막은 사라집니다. 중기에서는 이가 염색체가 세포 중앙에 배열되며 방추사가 이가 염색체에 연결이 됩니다. 후기에는 방추사가 이가 염색체를 세포 양끝으로 잡아당기면서 상동 염색체가 분리되고 양쪽 끝으로 이동합니다. 말기가 되면 방추사가 사라지고 핵막이 다시 나타나면서 염색체가 다시 염색사로 바뀌어 두 개의 핵이 만들어집니다. 이후 세포질 분열이 일어나면서 두 개의 딸세포가 생성됩니다. 이때 감수 일 분열 과정에 의해 딸세포의 염색체 수는 모세포의 반으로 감소하게 됩니다. 하지만 아직 유전물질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바로 감수 이 분열이 일어납니다. 감수 이 분열은 간기 단계 없이 바로 전기 단계가 진행됩니다. 전기에서 다시 염색체가 출현하게 되고 방추사가 나타나며 핵막은 사라집니다. 중기에서는 염색체가 중앙에 배열되며 방추사가 염색체에 연결됩니다. 후기에는 방추사가 염색체를 세포 양끝으로 잡아당기면서 염색분체가 분리되고 양쪽 끝으로 이동합니다.
마지막 단계인 말기가 되면 방추사가 사라지고 핵막이 다시 나타나며 염색체가 다시 염색사로 바뀌면서 핵이 만들어집니다. 이후 세포질 분열이 일어나면서 총 네 개의 딸세포가 생성됩니다. 이. 감수 분열 결과. 위와 같이 감수 분열이 일어나게 되면 한 개의 모세포로부터 네 개의 딸세포가 생성됩니다. 이때 생성된 딸세포의 염색체 수는 모세포 염색체 수의 반으로 감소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감수 분열에 의해 정자와 난자와 같은 생식세포가 형성됩니다. 오늘 공부한 감수분열, 다시 한번 필기한 내용을 보면서 꼭 복습해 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